지금 5시부터 preorder가 시작인데 컴퓨터로 했을 때는 방금 5시 9분 정도에 홈페이지가 열렸고, 저는 한 5시 7분쯤에 핸드폰으로 미리 전날에 setup해둔 preorder가 핸드폰에선 열려서 핸드폰으로 미리 주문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컴퓨터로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굉장히 오래 걸려요. 지금 계속 로딩 중이고 오래 걸립니다. 제가 일주일 전에 preorder를 해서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iPhone14프로. 역시 애플 포장을 잘 해놨어요. 14 프로 딥퍼플 512GB 모델을 샀습니다. 처음에 발표됐었을 때는 제가 딥퍼플 별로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딥퍼플 느낌은 안 나는 것 같아요. 조명 밑에서 이렇게 비쳤을 때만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또 달라요. 그냥 이렇게 정면으로 보면은 검은색 느낌이 납니다. 핸드폰이랑 이렇게 케이블 있고 스티커랑 설명서 들어있습니다. 간단하죠?
까꿍.
이렇게 보시면 지금 eSIM을 활성화하고 핸드폰을 네트워크에 연결한다고 이렇게 떠요. 아이폰 14은 미국에서는 SIM tray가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아서 eSIM만 지원을 합니다. 이거 보시면 더 이상 SIM tray가 없죠. 그리고 외관을 보시면 딱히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 이렇게 카메라 선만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더 커지고 여기 보시면 더 많이 조금 더 튀어나와 있다고 하는데 제 예전에 아이폰을 비교해 보니까 조금 더 많이 튀어나오긴 했더라고요. 그거 말고는 외관상으로는 크게 막 바뀐 점이 SIM tray가 없어진 거 말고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노치 부분이 이렇게 알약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아이클라우드로 백업을 하고 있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옛날에 쓰던 폰이랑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폰 iPhone14프로 이렇게 비교하려고 하는데, 전에 쓰던 거는 13 프로 맥스인데 이제 쓰다 보니까 핸드폰이 너무 커서 한 손으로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14 프로로 선택을 했고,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를 보시면 이번에 14 프로로 하면서 많이 커졌죠. 비교를 해보니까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드로 보셨을 때 차이가 보이시나요? 육안으로 딱 봤을 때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옆에 두고 비교를 해보니까 좀 많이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SIM tray가 여기 원래 있었는데 이번에 14으로 넘어가면서 SIM tray가 없어졌어요. 이거는 미국 기준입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SIM tray가 아예 없어졌다고 하고, 다른 나라들은 아직 SIM tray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4에서 달라진 점이 Dynamic Island랑 카메라 그리고 AOD 기능이 있는데, AOD 기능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화면이 계속 켜져 있는 기능이고요. 프로 라인업에만 적용되는 기능입니다. 이제 켜지면 이렇게 밝아지는 것을 볼 수 있고, 눌러서 끄면은 이렇게 어두워져서 주사율이 1까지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Dynamic Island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가 타이머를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swipe를 해주시면 여기 위에 표시가 이렇게 됩니다. 근데 보시면은 지금 이 island 안에 전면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터치를 하다 보면은 지문이 묻어서 나중에 카메라를 켰을 때 지문이 묻어서 뿌얘지는 현상이 있을 것 같아서 한 번씩 닦아주면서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ilent mode를 끄시면 이렇게 Dynamic Island가 커지고, 켜시면 또 이렇게 켜졌다고 island가 켜집니다.
또 노래를 켜시고 이렇게 날리시면 여기 Dynamic Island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이 어플이 다시 나옵니다. 2배 줌이 새로 생겼어요. 2배 줌 이게 생겼고, 비디오로 가시면은 Action Mode라는 게 생겼어요. Action Mode로 하시면 이제 0.5배율로 이렇게 비디오가 찍히고요. 화질은 2.8K가 max인 것 같아요. 그리고 60프레임까지 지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율도 똑같이 1배율, 2배율, 3배율 이렇게 13 Pro Max에서 이렇게 비디오 배율을 보시면 1배율인데 14 Pro Action Mode에서는 이렇게 조금 더 줌되게 크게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3 Pro Max에서는 1.5배율 정도 돼야지 Action Mode 카메라랑 배율이 비슷할 것 같습니다. 둘 다 지금 HD 30프레임으로 맞춰놨고요. 이제 저쪽을 향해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14 프로를 지금 만져봤는데 지금 1시간 정도 만져봤는데 제일 크게 느껴지는 건 이 AOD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이 AOD 기능이 계속 화면이 켜져 있어서 이제 시간을 잘 볼 수 있고, 정확한 거는 또 더 만져봐야지 알 것 같고요. 오늘은 iPhone14 Pro 언박싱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